짧았던 이 군 생활을 이겨내고 안경현이 사월 이십구일 두산전부터 다시 일 군에 올라왔다.
오 번 타자 대타 정상호.
오늘도 감독의 부름만을 기다리는 대타지만 순간순간이 소중하다. 그가 야구복을 벗는 그날까지 이 감정은 변함이 없을 것이다.
야구요? 자, 진짜 끊임없이 노력해야 돼. 끊임없이. 오늘 사 타수 사 안타 쳤더라도 내일 사 타수 오 안타 삼진 네 개 먹을 수 있는 게 야구이기 때문에 그 정말 야구 유니폼 벗을 때까지 끊임없이 노력할 각오가 돼 있다면은 정말 도전해 볼 만한 그런 스포츠예요.